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갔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42장의 말씀입니다. 자, 애굽의 기근이 아주 심하게 되어집니다. 애굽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 가운데도 기근이 이제 또 시작이 되어집니다. 자, 가나안 땅에 야곱과 또 그의 자녀들이 살고 있었잖아요. 더 이상 그 기근으로 인해서 양식이 다 떨어져 갖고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이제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곡식을 사러 보냅니다. 자, 그래서 야곱은 그 아들 10명을 보냅니다. 자, 요셉의 형 10명은 이제 애굽에 가게 되어집니다. 자, 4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다라고 합니다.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라. 요셉을 떠나보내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하고 사랑했던 아들인데 이제 요셉의 동생인 그 베냐민마저 이제는 아이가 없어지거나 죽게 된다면 도저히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야곱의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은 놔두고 나머지 10명의 아들들을 보내서 곡식을 많이 사와서 그들이 온전히 굶주리지 않도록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자, 이제 애굽에 가게 되어집니다. 자, 요셉이 애굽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습니까? 총리가 됐습니다. 총리가. 자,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그 땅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요셉을 찾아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요셉의 형들도 다 찾아가서 그 앞에서 다 엎드리는 거예요. 땅에 엎드려서 이제는 나아갑니다. 요셉은 형들이 왔다는 걸 알고도 모른 척합니다. 자, 요셉은 알아보지만은 형들은 몰라보는 거예요.
구절에 보십시오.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했습니다. 자, 어떤 꿈이었습니까? 바로 두 번의 그 꿈 가운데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곡식단이 또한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그 꿈을 통해서 이제 그 형들이 요셉을 섬긴다는, 그런데 이제 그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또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시고 또한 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기근을 준비하시고 또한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하게 번성케 하는 그 계획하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는 요셉이 그 형들에게 하나하나 다 물어봅니다. 너희들이 어디에서 왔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정탐꾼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형들은 아주 놀랬습니다. 아니, 우리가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12 형제가 있었고 지금 저희들이 10명만 왔는데 한 아들은, 우리 동생은 저 가나안 땅에 있고 또 한 우리 동생은 없어졌습니다 하면서 자초중종 그 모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걸 보니까 정말 정탐꾼이 맞다 하면서 그들을 정탐꾼으로 몰아버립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주 곤란에 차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자, 이제 옥에 갇히게 됩니다. 응? 3일 동안 가두고 난 다음에 사흘 만에 이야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라고 합니다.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에서 한 사람만 딱 남겨두고 이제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의 그 집안의 그 모든 사람들에게 굶주림을 면하게 하고 막내 아우를 내게 데려오라는 거예요.
자, 그 일로 인해서 형들의 마음은 완전히 너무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범죄하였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제서야 요셉을 이제는 죽이려고 했고 노예로 팔아버렸던 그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했다면서 그들은 참으로 애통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품어야 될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르우벤이 또한 이야기합니다. 내가 전에 너에게 말했지 않느냐, 죄를 짓지 말라라고. 자, 근데 너희가 그것을 듣지 않고 이제는 그의 핏값을 치르게 했구나 하면서 정말 고통의 소리를 함께 나눕니다. 자, 요셉과 그 형들 사이에 통역을 세워서 요셉은 잘 모르는 얘기라고 그렇게 형들은 생각했습니다. 자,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24절을 보십시오. 요셉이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동안에 자기가 힘들었던 것들, 형들의 미움을 받았던 것들, 노예로 팔려와서 옥중 생활했던 것들, 모든 걸 생각하면서 정말 모든 것이 교차되면서 그 생각 가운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딱 돌아와서 시므온을 결박하고 곡물을 갖다가 그릇에다 가득 채워둔 다음에 그 형들을 가나안에 보내면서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시므온만 딱 남겨두고 이제는 딱 그들을 가나안에 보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루십니다. 요셉을 총리로 만드시고 그의 형들이 이제는 요셉에게 절하게 하고 요셉이 말하는 대로 그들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곡식을 싣고 탁 떠나가는데 그들이 여관에 이르러서 나귀에게 탁 먹이를 딱 주는데 보니까 자루에 돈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들이 갖고 왔던 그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였습니다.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곡식값을 갖다가 다 줬는데 다시 다 들어있는 거예요. 자기들을 아예 이제 정탐꾼뿐만 아니라 도둑으로 이제 몰아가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교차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에 돌아와서 그 모든 이야기를 아버지 야곱에게 다 하나하나 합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베냐민을 데려오라 그랬잖아요. 베냐민을. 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는 너무나도 심란해합니다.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합니다. 이제 베냐민까지 잃어버릴 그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도 감당하기 힘듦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이제는 베냐민을 빼앗아 가고자 하느냐, 왜 나를 그렇게 해롭게 하느냐 하면서 아버지 야곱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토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떠한 마음으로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계획하시고 이제 요셉을 통해서 야곱과 그의 자녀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자는 그 계획하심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또한 앞으로 말씀 가운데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모든 것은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하게 생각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현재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지만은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이제 애굽의 흉년을 준비하게 하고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그 가족들의 그 기근까지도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준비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앞으로 갈 길까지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앞에 놓여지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 다 맡기면서 나아갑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나갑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음을 봅니다. 기근 가운데 빠진 요셉의 형들 또 야곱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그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보냈지만은 시므온까지도 이제 갇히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또한 베냐민을 데려오지 아니하면 정탐꾸러로 몰겠다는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기근을 온전하게 준비케 하시고 이제는 야곱의 아들들, 이스라엘의 모든 상황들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또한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하리라는 그런 말씀의 약속과 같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오늘 나아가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